기브앤테이크라는 책을 보면요, 세 분류의 사람이 나와요. 세 분류의 사람. 첫 번째, 주는 사람 뭐라고 해요? 기버. 누구예요? 누구? 아, 기버. 좋습니다. 네. 두 번째는 테이커. 세 번째는 matcher예요. Matcher. Giver는 주는 사람, 테이커는 받기만 하는 사람. 그러면 matcher는 뭐게요? 상대에 따라 달라져요. 카멜레온 같이. 주는 사람을 만나면 matcher도 주는 사람이 돼요. 빼앗거나 받기만 하는 사람을 만나면 matcher도 빼앗고 안 주려고 해요. 그러면은 전 세계 기버가 몇 프로냐?
오십사 퍼센트.
그럼 너무 행복하겠죠. 기버가 많은 세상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지금 여기에도요, 기버와 테이커와 matcher가 존재합니다. Giver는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십 퍼센트. 어, 테이커는요, 이십 퍼센트. 그럼 matcher가 칠십 퍼센트예요. 여러분들의 조직을 생각하면서 한번 떠올려 보세요. 기버의 십 퍼센트와 matcher의 칠십 퍼센트가 만나면 어떻게 돼요? matcher가 giver를 만났으니 matcher도 giver가 되겠죠. 그럼 팔십 퍼센트의 giver와 이십 퍼센트의 matcher가 있는 조직이 완성이 됩니다. 이런 조직은 너무 행복해요. 서로가 서로를 챙기고 내 걸 주고 가르쳐주고 정보를 제공해주고 맛있는 거 사주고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서로 서로 그렇게 너무 좋은 거예요. 이런 조직 너무 아름다워요. 혹시 여러분들의 조직인가요? 어, 네. 기버가 많은 조직. 정말 잘 되실 수밖에 없죠. 그런데 문제는 giver보다 taker가 두 배 이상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matcher가 taker를 만나버린 거예요. 그러면 크-, 큰일 나겠죠. 구십 퍼센트의 taker와 십 퍼센트의 giver가 있는 조직 어떨 것 같아요? 처참합니다. 자, 개판이에요. 서로 욕하고 험담하고 뒷담화하고 조직 와해시키고 무너뜨리고 개판 오 분 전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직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조직이 기버 조직인가 테이커 조직인가 생각해 보시라고요. 자, 여러분들 이런 기버 조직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먼저 베풀어야 돼요.
야! 드릴게요. <laughs> 제가 드릴게요. 야, 오늘 다 썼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맞아요. 내가 먼저 giver가 되면 돼요. 여러분들이 오늘 giver가 되시면 조직의 성장의 최소한은 달성하신 거예요. 왜? 나 한 명의 확률로 giver가 더 많아졌기 때문에. 성공의 사다리 최상단과 최하단에는 누가 있는지 아세요? 기버, 테이커, matcher 누가 있어요? 최상단. 기버. 그럼 최하단은요? 테이커. 자, 최상단에도 giver가 있고요. 최하단에도 giver가 있어요. 똑같은 giver지만 이 둘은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성공의 사다리 가장 밑바닥에 있는 giver를 호구라고 해요. 호구. 호구. 호구 들어보셨죠? 혹시 나는 호구 소리를 들어봤다. 있죠? 있어요. 호구를 절대 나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호구는 그냥 너무 사람이 착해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빼앗기고 자꾸 주기만 합니다. 우리 관리자들의 제일 애로사항이 그거 아니에요? 그냥 막 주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 조직을 경영하다 보니까 어떤 마음의 상처들이 있냐면 조직이 무너질까 봐, 나를 떠날까 봐, 득이 되지 않아도 나한테 손해를 끼쳐도 자꾸 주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 호구가 되는 거죠. 호구가. 근데 똑같은 giver인데 성공의 사다리 최상단에 있는 giver는요, 호구와 완전히 전략이 다릅니다. 이 최상단에 있는 giver들은요, 나에게 피해를 주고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는 사람들에게 이 책에 뭐라 나와 있냐? 응징을 한다고 나와 있어요. 응징. 어.
응징이라는 게 뭐 혼을 낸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철저하게 비즈니스를 분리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성공의 사다리 최상단에서 조직을 경영을 하려면 우리가 누구에 집중해야 돼요? 우리가 테이커에 집중해야 되나요? 아니죠. 우리가 기버가 돼서 누구에 집중해야 돼요? 그렇죠. 매처들에게 집중해야 돼요. 그래서 테이커한테 쓰는 에너지와 역량을 여러분들이 매처한테 집중하면 여러분들 조직이 기버 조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기버의 성공 전략은 그래요. 기버의 성공 전략은 내가 기버가 돼서 나의 지점원들, 나의 조직원들에게 끝없이 베풉니다. 그러면은 나의 호의를 받은 사람들이 다시 나한테 그 호의를 되갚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기버들은요, 성공의 사다리 최상단으로 계속 올라가게 돼요. 이게 기버들의 성공 전략입니다. 그럼 테이커는요? 여러분들 이제 가슴에 손을 얹고 혹시 내가 테이커인지 꼭 돌아보셔야 돼요. 왜? 조직이 성장이 안 된다면 우리 조직에 테이커가 많거나 내가 테이커일 확률이 진짜 높아요. 왠지 아세요? 테이커는 남한테 주지 않죠. 받기만 하고 빼앗기만 하고 베풀지 않아요. 자기보다 잘 되는 꼴을 못 보거든요. 그러다 보면 테이커가 나쁜 사람이라는 걸 주변에 있는 매처들이 알게 돼요. 그죠? 그럼 매처들도 테이커로 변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 매처들이 테이커에 뭘 하는지 아세요? 뒷담화를 까기 시작해요. 뒷담화를. 이게 심리학적으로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뒷담화를? 호박씨. 어, 호박씨. <laughs> 네, 심리학적으로 가장 비용이 적은 최대 응징 효과라고 얘기해요. 비용이 가장 적게 들면서 최대의 응징을 할 수 있는 게 뒷담화라는 거예요. 테이커에게 실망한 매처들이 모여서 테이커의 뒷담화를 시작합니다. 테이커는 밥도 안 사주고 맨날 빼앗기만 하고 자기밖에 모르고 이기적이고 테이커는 그런 사람이야. 그런 소문을 듣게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테이커를 떠납니다. 그러면서 테이커 조직이 무너지는 거예요. 테이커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 불임이라고 해요. 불임. 자기 걸 알려줘서 자기보다 더 뛰어난 사람을 만들어야 되는 게 결국 리더의 역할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데리고 있는 게 리더가 아니라고요. 나보다 뛰어나고 능력 있는 사람을 발굴해서 그 사람들이 더 높은 정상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우리의 역할이라고요. 그러면서 나도 성장하고 같이 성장하는 게 기버의 전략인데 테이커들은 자기보다 잘난 놈들은 다 밟아버리고 자기보다 잘난 꼬라지를 못 봐요. 주지도 않고 가르쳐주지도 않아. 그러니까 조직이 성장하겠어요? 나보다 못한 놈들만 모여있는 조직이 성장하겠냐고. 조직이 절대 성장할 수 없는 거죠. 다 조직이 떠나가는 거예요, 나를. 그러니까 조직이 무너지게 되고 어려워지게 됩니다. 이게 그냥 책에 나오는 먼 이야기가 아니라 저는 저의 이야기고 우리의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성공의 최상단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오늘 다른 거 다 잊으셔도 그저 기버가 되겠다고 마음 먹고 기버의 자리를 선택하시면 여러분들 조직 운영의 오십 퍼센트는 공짜로 먹고 가실 수 있어요. 오십 퍼센트는. 그냥 주세요. 그게, 그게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전략의 일 번입니다. 일 번. 음, 그냥 주시라고요.